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휘문고등학교 다니고 있는,
휘문고등학교 학생. 그다지 열심히 공부를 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성적이 올랐다 그랬어요. 어, 사실입니까?
아, 저 그래도 나름 공부 열심히 했는데, 네.
원장님, 그 교육자가 그렇게 제자의 노력을 폄훼하고 이래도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에 하던 거에 비해서는 진짜 어려운 문제 덜 풀었어요. 진짜 이 베베 꼬인 문제 확실히 덜 풀지 않았냐?
어,
네, 그쵸.
음, 알겠습니다. 저의 성적이 얼마나 올랐어요?
거의 원래 중간고사 때는 육십이 점 정도로 받았는데, 이번에 팔십사 점 정도로 받았어요.
어, 많이 올랐네요.
네.
그러면 그 성적 오르는데 학원 수업이 도움이 됐어요?
네.
음, 어떻게 됐어요?
원래는 공부할 때 그냥 시중에서 구할 수 있는 유명한 문제집 사다가 그냥 기계적으로 풀고 그냥 그런 문제들 해설 영상 들으면서 공부했는데, 학원에서 주는 저희 학교 기출이랑 비슷한 문제들 많이 풀면서 그런 스타일의 문제들로 문제 적응해 가면서 풀어가지고 더 점수 잘 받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런 거 안 내거든요. 얘네 학교가 그렇게 막 그 막 너무 어렵고 꼬이고 유명한 문제를 그대로 내거나 그러지 않아요. 그냥 잘 이해하고 잘 연습해서 부드럽게 풀면 되는데 그런 연습을 안 하고 그냥 뭐 아주 기본적인 거 개념도 안 챙기고 어려운 거 안 풀고 이러다 보니까 시험 때는 그 양극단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중간에서 잘 잡아야 되는데 그게 안 잡히니까 이게 시험 때는 진짜 뭐 쓸데없고 틀리고, 예. 어려운 것도 막 그 기억도 날 거 없는데 그지? 그냥 하면 되는데 그냥 막 어? 쫄아가지고 어려운 문제인가 보다 하면서 안 풀기도 하고 막 그렇잖아, 그지? 이번에 그런 일이 없이 그냥 하지 않나 생각이 드네요. 네, 그렇습니다.
제 질문은 교육자가 제자의 노력을 그렇게 폄훼해도 되느냐는 <laughs> 그런 얘기였는데.
아, 미안해. 어, 그런 의도는 아닌데 분명히 전보다는 진짜 빡센 문제 좀 덜 푼 건 사실 아닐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예.
네.
알겠습니다. 그럼 원장님 하셨던 말씀은 반만 맞는 걸로 할게요. 반만. 일단 어쨌든 학생 열심히 공부했으니까.
감사합니다. 네, 열심히 했죠. 나름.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자, 아유, 시간 내서 인터뷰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앞으로도 열심히 하시고 화이팅 하세요.
감사합니다.
네.